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리뷰 기다려주신 신발 중에 하나, 이미 출시가 됐지만 품절이 되어 재입고를 기다리는 그 신발, 브룩스의 글리세린 맥스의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글리세린 맥스는 출시되자마자 품절 대란에 속한 신발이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되게 의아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나는 이 신발 아예 처음 보는데, 이 브랜드 자체를 처음 듣는데 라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겁니다. 브룩스, 좀 런닝을 했다 하신 분들은 이제 좀 무조건적으로 알게 되는 브랜드이긴 합니다. 아이덴티티를 안정성, 부상 예방을 가져가는 제1원칙으로 가져가는 엄청나게 러너들에게 소중하고 필수적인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초보자분들께서는 런닝화의 분류나 그런 안정화가 또 뭐야 이렇게 좀 다가올 수도 있는 상황에서 브룩스까지 도달한다는 건 쉽지 않겠죠. 제가 브룩스 상수 쇼룸 방문 영상에서 브룩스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지만 오늘 리뷰에 앞서서 짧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100년이 넘은 브랜드입니다. 대단하죠? 그런 브랜드가 쭉 운영을 해오다가 한 2000년대쯤부터 런닝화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대표 모델인 아드레날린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안정화의 진짜 대표격인 모델 중에 하나죠. A사의 이 신발과 더불어서 말이죠. 그렇지만 아무래도 조금은 한국에서 마이너한 이미지와 그리고 본국에서도 올드한 이미지가 좀 컸어요. 100년이 넘은 브랜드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좀 신토불이, 토종 이런 느낌으로 포장이라도 할 수 있겠지만, 이런 좀 트렌디한 제품을 내는 브랜드에서 사실 그런 올드한 느낌이라는 것은 악조건일 수밖에 없었죠. 그런 상황에서 브룩스는 그래도 이 rebranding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특히 디자인적으로 말이죠. 디자인이 정말 투박했었는데 대표 모델 아까 말씀드린 아드레날린이나 이 전신이 되는 글리세린 이런 모델들, 그리고 고스트 이런 모델들이 너무나 투박했어요. 색상, 디자인 모두 다. 그러다 보니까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디자인 하나 때문에 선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거기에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도전과 시도, 개혁을 해서 지금 그 결정체가 이 글리세린 맥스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랄까 호불호는 있을지언정 디자인적으로 그래도 호로 느끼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으세요. 저도 호 쪽인 편입니다. 너무 과하게 튀지도 않으면서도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이 브랜드 로고나 아니면 이 midsole의 디자인, 이런 것들이 저는 꽤 조화롭고 예쁘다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만족스러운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무튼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디자인적으로 끌리지 않으면 어쩔 수 없는 게 또 사람의 심리인 것을 브룩스가 이렇게 개선을 시켰고, 그래서 이 글리세린 맥스라는 모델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 보고 리뷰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자, 글리세린 맥스, 글리세린이 붙었고 맥스가 붙었죠. 제가 아까 흘러가면서 말씀드린 브룩스의 주력 모델 중에 하나가 글리세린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중립 쿠션화라고 생각하면 되는 모델인데요. 그 모델이 지금까지는 보편적으로 브룩스에서는 쿠션화로 통용이 됐었습니다. 그 쿠션화에서의 일반적인 모델이 글리세린이고, 거기에 안정성을 더한 모델이 글리세린 GTS라는 모델이 파생 모델로 있고요. 쿠션감과 안정감 둘 다 원하시는 분들이 보통 글리세린 GTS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요즘 러닝화 트렌드에서 overstack, 이게 제가 주로 쓰는 말이긴 합니다. Overstack? Stack이라는 건 우선 높이를 말을 하죠. 근데 왜 over냐? 제가 자주 설명드렸지만 WA 국제육상연맹협회에서 엘리트 선수분들을 대상으로 한 신발 규정이 있습니다. 저희 같은 일반인에겐 정말 무의미하긴 한데 그 기준안 중에 이 40mm 높이라는 것이 있어요. 브랜드 입장에서도 그 기준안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거의 모든 신발을 그 기준안에 맞춰서 생산을 했었다가, 그러면은 근데 모든 신발로 대회 나가는 건 아니잖아. 이걸 높이를 높이더라도 다른 제공할 수 있는 걸 더 제공하는 신발을 만들면 어떨까 해서 여러 브랜드, 아디다스, 아식스 이런 브랜드들을 선발로 해서 이 overstack 40mm를 초과하는 midsole 높이를 가진 신발들이 줄줄이 출시가 되고, 실제적으로 그 overstack 러닝화들이 대성공을 이룹니다. 아디다스의 스트롱, 아식스의 그놈의 슈퍼블라스트, 그리고 뭐 이따 좀 비교를 해드릴 푸마의 매그맥스 나이트로, 미즈노의 네오비스타라든가 이런 40mm를 초과하는 신발들이 줄줄이 나오게 되고, 브룩스 또한 거기에 뒤처지지 않고 이렇게 트렌디한 제품을 출시하게 된 거죠.
자, 이렇게 midsole이 높아지면 장점은 뭐냐? 당연하지만 이 쿠션, midsole이 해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의 역할을 충실히 더 많이 해줄 수 있겠죠. 물론 그로 인해 희생되는 것, 감수해야 되는 것 또한 분명히 생기기는 합니다만 이따 차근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신발 디테일하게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를 위해서 저는 총 40km 오버해서 주행을 했습니다. 40에서 50 사이로 달리게 됐고요. 속도도 생각보다 다양하게 달려봤습니다. 3분대로도 달려봤고 6분대까지도 달려봤습니다. 자, 거기에 이제 제 소감과 제원적인 것까지 합쳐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순서대로 이 어퍼부터 보면은 자가드라는 이 원사 조직 이름입니다. 거기에 Engineered Air Mesh, 자가드라는 원단 자체가 생각보다 좀 고가의 고성능 원단입니다. 그게 들어갔고요. 실제적으로 제가 신어본 모든 overstack 러닝화 중에 통기성이 가장 좋았습니다. 신기했어요. 얘가 막 얇은 모델이 절대 아니거든요. 뭐 손이 비쳐 보인다거나 이런 것도 거의 없는데 여기 좀 큰 구멍들이 전략적으로 좀 배치가 되어 있으면서 이 원단 자체의 성능적인 부분에서인지 발등이나 발바닥 열감이 전혀 없었습니다. 물론 지금 좀 이제 시기적으로 추워질 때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그 발바닥 열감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사이즈적으로는 제가 얘를 반업을 해서 평소에 275를 신지만 얘 280을 선택을 했는데 정 사이즈를 가셔도 될 정도의 여유 있는 toe box, 이 전족부가 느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살짝 좀 감싸지는 느낌 좋아한다 하면은 정 사이즈를 선택하시고 조금 더 여유를 느끼고 싶다 하시면 반업을 하시는, 이렇게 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따 말씀드릴 요소로 인해서 반업을 하더라도 발이 놀거나 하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제가 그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느낀 바는 제가 서울레이스 이후에 거의 뭐 10km든 하프든 풀이든 레이스 뛰고 나면은 발가락이 우선은 무사한 사람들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저 또한 그렇고요. 저도 두 번째 발가락 끝에 멍이 들었음에도 그 멍의 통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편안한 착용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여유 있는 그 toe box와 그리고 이 풋 쉐입, 그리고 잘 잡아주는 슬립이 없는 요소로 인해서 저는 만족스러운 어퍼 착용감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자, 근데 여기 이 설포 장점이자 단점이 있습니다. 설포가 엄청 푹신푹신할 정도로의 cushioning이 가미가 돼 있어요. 진짜 두껍지만 푹신푹신하면서도 그래서인지 발등을 이렇게 쫙 잡아주는 느낌이 드는데, 문제는 이 Shoelace, 신발끈이 길이는 runner's loop가 될 정도로 긴데 문제는 두껍습니다. 자, 두꺼우면 문제가 runner's loop라는 구조상으로 좀 여기가 몇 번의 매듭이나 교차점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발등, 발목의 끝부분, 이 부분이 애매하게 살짝 거슬리는 느낌이 드는 애매한 느낌이 듭니다. 아프다, 통증이 생긴다, 쓸린다 이건 아니지만 좀 간섭이 조금 생기는 느낌이 있었어요. 이 shoelace가 조금 더 얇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은 제 개인적으로는 아쉬웠습니다. 근데 이게 모든 부분이 그런 게 아니라 오른발은 괜찮고 왼발 발목만 그러는 거 보면은 또 뭐 제 발의 구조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냥 제 족형이 살짝 안 맞는 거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말씀드린 대로 뭐 통증이나 레이스에 문제를 주는 정도가 아니고 처음에 출발할 때 좀 거슬리다가 레이스 하다 보면은 뭐 익숙해져서 아무렇지도 않게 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웃긴 거는, 신기한 거는 제가 이 신발을 처음 딱 발을 넣었을 때부터 가장 크게 이 신발의 특징으로 느껴졌던 게 이 힐 컵에 있는 힐 패딩인데요. 얘가 보통은 발목을 중심으로 잡아서 복숭아뼈를 중심으로 잡는다면 복숭아뼈 뒤쪽으로만 원래 힐 패딩이 배치가 보통은 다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거기를 초과해서 복숭아뼈를 앞쪽까지 해서 발목을 잡아버립니다. 발목 락킹이 굉장해요. 그냥 내가 이 신발이 네 발목 내가 꽉 잡고 있을 거라고 이렇게 잡아주는 게 느껴집니다. 그게 불편함이나 문제의 여지가 아니라 안정감, 일체감을 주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이 지금 힐 컵이 상당히 단단한 편에 속하거든요. 그런데도 안정감을 이 뒤축이 줄 수 있는 포인트가 이 힐 패딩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근데 거꾸로 말하면 발목이 엄청 두꺼우신 분들에게는 조금 답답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저는 제가 발목이 얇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단점보다는 뭐 좋은 점으로 느껴지는 요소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뭐 힐 슬립 같은 경우는 뭐 따로 느껴진 바가 없습니다. Runner's loop도 잘 될 여지도 있기 때문이죠. 자, 이제 이 신발의 제일 메인 요소 중에 하나죠. 이 midsole, 오버스택의 DNA Tuned 폼이 들어간 이 신발. 자, 이 DNA Tuned 폼에서 DNA Tuned라는 거는 뭐 EVA 폼 베이스지만 이 브룩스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 EVA 폼을 엄청나게 개량과 연구를 엄청나게 했어요. 한 우물만 팠어요. 그 소재에 대해서. 그 지금 현 브룩스의 EVA 폼 개량 기술의 지금의 결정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색상이 이따 outsole 보여드리겠지만 두 개로 나뉘어 있죠. 이 두 개의 색상의 midsole의 폼의 밀도가 다릅니다. 흰색이 좀 더 소프트하고요. 이 색상이 있는 쪽이 조금 더 탱탱합니다. 이 두 midsole의 구조적 결합으로 배치로 인해서 이따 말씀드린 주행감에 대해 생각보다 엄청나게 이 신발이 설계가 제대로 된 신발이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요소로 작용을 했는데, 근데 제가 이 흰색 부분이 소프트하다고는 얘기를 했지만 브룩스 내에서의 얘기예요. 다른 소프트한, 예를 들어서 나이키의 주맥스 폼이나 아니면은 이따 말씀드린 이 미즈노의 에너지 넥스트 폼이나 이런 것과 비교하면은 상대적으로 탄탄하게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지만 브룩스에서의 쿠션 중에서는 정말 소프트한 편에 속하긴 합니다. 자, 높이가 45mm인데 오프셋이 앞굽과 뒷굽의 높이 차이가 6mm예요. 지금 overstack 러닝화 중에서의 오프셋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overstack 러닝화와 조금씩 다른 주행감이 느껴지게 되는데요. 주행감에 대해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이 outsole까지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린 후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outsole 배치가 생각보다 엄청 막 넓지 않네라고 느껴지면서도 좀 많은 건가, 두껍네 이 outsole 이 고무 부분이 싶은 생각도 드는 묘한 배치입니다. 이 전족부가 요즘 꽉 채워져 있는 그런 outsole 배치인 신발도 더러 있는데, 네 줄기로 해서 전략적인 배치가 되어 있고 뒷굽도 스플릿 구조로 양쪽에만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50 가까이 달렸는데 이 outsole 내구도가 솔직히 푸마보다 내구성 자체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마모가 전무한 수준입니다. 진짜로 제가 40, 50 정도로 달렸는데 outsole 마모가 이거밖에 안 된 신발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매그맥스마저도 마모되는 거는 꽤 보이거든요. 매그맥스야 뭐 지금 제가 100 정도 달렸지만 그럼에도 다른 런닝화에 비해서는 마모가 굉장히 <laughs> 인상적일 정도로 튼튼한 편이지만 얘는 정말 신기할 정도로 지금 마모가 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게 차 타이어나 자전거 타이어 같이 굉장히 홈들이 터프하게 <laughs> 막 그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접지력이 생각보다 좋거든요. 자, 그래서 이 midsole과 outsole의 조화로 인해서 얘가 작용을 할 때마다의 매력이 느껴져요. 바닥에 착지할 때 쫙 달라붙습니다. 그냥 바닥에 그냥 탁 붙어요. 그 상태에서 toe off라는 건 이제 발을 차서 이제 나가는 거를 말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할 때 이 견인 과정에서의 반발력이 형성이 이 이중 밀도라서인지 되고요. 그리고 이 로커 디자인, 바닥의 디자인을 말씀을 드리는데 얘가 뒤쪽까지는 여기 앞꿈치까지는 굉장히 플랫합니다. 평평해요. 그래서 딱 달라붙는 것도 있는데 근데 이 딱 앞꿈치부터 해가지고 급경사로 쫙 올라가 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구조 제가 뭐 더러 설명해 드린 적이 있지만 살짝만 기울어도 얘가 슉 하고 몸이 앞으로 싹 기울어집니다. 몸이 기울어지면서 체중이 앞쪽으로 전달이 되겠죠. 전달된 체중이 반발력의 형성을 하게 되고 그 형성된 반발력이 이 좀 밀도 높은 폼이 반응을 해줘서 튕겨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발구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유도가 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 플랫한 구조가 자세가 제대로 잡혀 있는 사람이라면은 제가 착 달라붙는 게 만약에 좀 overstride, heel foot 착지가 심한 분들은 그게 딱딱 이렇게 될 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어느 정도 조금 midfoot에 가까이 착지하는 사람이라면은 그 높지 않은 오프셋으로 인해서 midfoot이 어느 정도 잘 돼서 착 달라붙고, 그러면은 얘가 착 달라붙어 있을 때 이 DNA tuned 폼이 안정성, 이 outsole 그립과 함께 그거를 좌우 앞뒤 잘 잡아줍니다. 해서 견인가고, 이러다 보니까 주행감이 재밌어요. 재밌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고, 아니 근데 그 자연스러운 게 이 로커 디자인이 어색한 분이 초반에는 당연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것만 조금 익숙해지면은 재밌습니다. 자, 근데 착지할 때 모든 게 안정적이다? 아쉽게도 아닙니다. 내전 유발이 좀 돼요. 저는 아치가 조금 더 낮은 사람이기 때문에 라서 있기도 하고요. 조금 요즘 속주 훈련을 해서 아치가 조금 더 무너진 게 있습니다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내전 유발이 조금 꽤 됩니다. 우선 이 물리적인 높이 때문에도 있고요. 얘가 브룩스 신발 중에서 아치 서포트가 거의 없는 편에 속합니다. 브룩스 지금 아드레날린이나 그런 것들을 좀 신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상적인 아치 서포트를 좀 느껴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없는 건 아닌데 외측에 조금밖에 좀 배치가 안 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게 저처럼 아치가 조금 무너져 있는 사람들 기준으로는 아쉽게도 내전을 완전히 잡아주지 못합니다. 이 글리세린 맥스는 좀 그렇지만 고스트 맥스 2 같은 경우에서의 내전 예방은 그쪽이 고스트 맥스 2가 오히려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행이라면 다행인 건 저는 이제 우선 발목이 정말 튼튼한 사람 중에 하나라 발목 부상이 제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신는 것에 문제는 따로 없었지만 발목이 약하신 분들께서는 이 발목 위쪽은 잘 잡아주지만 만약에 아치가 막 무너져 있고 해서 이 높은 높이로 인해서 살짝 이렇게 내전으로 이게 무너진다? 그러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그 부분에 대한 고려가 이 신발에서는 최우선 돼야 된다고 느껴집니다. 속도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이거 빼먹을 수 없는 게 제가 이제 고속으로 3분 초중반대로 달려봄에 있어서 달려졌어요. 이 midsole이 생각보다 좋은 탄성과 <laughs> 이 물리적으로 많은 이 쿠션이 열심히 일을 해줬는데 문제는 무게죠. 지금 얘가 280mm 기준으로 320g 정도가 나옵니다. 절대로 가벼운 신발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조깅할 때는 그래도 제가 아치가 무너진다고 하고 내전이 조금 유발이 된다고 했지만 전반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막 무게감이나 이런 게 크게 느껴지지 않고 midsole도 잘 일을 해주기 때문에 무게감에 대해서의 압박이 없는데 고속으로 갈 때 그때는 무게감이 적나라하게 느껴집니다. 3분대로 가면은 cadence도 높아지고 이 발을 굴리는 롤링의 각 <laughs> 그 범주도 늘어나는데 이 발이 이렇게 돌 때 신발이 이렇게 회전하네 하고서 <laughs> 발끝에서 느껴져요. 이 무게감에 대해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용도적으로 모든 훈련에 이 신발을 쓸 수는 아쉽게도 없다.
속주훈련 할 수는 있지만 그 무게감을 내가 굳이 그렇게 늦게 가면서 속주훈련을 이 신발로 해야 되나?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속주할 때 그 내전에 대해서의 컨트롤이 더 안 된다면은 더 위험한 것도 있고요. 막 속주할 때 내전이 심해가지고 막 발목에 부담이 갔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약한 분들께서는 분명히 그런 위험한 여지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좀 다른 러닝화들과 좀 비교를 하게 되면은, 자, 우선 쿠션의 소프트함 순서대로라면은 네오비스타가 제일 소프트하고요. 매그맥스랑 얘랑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얘는 좀 전체적으로 쫄깃탱탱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얘는 탄탄하지만 그 밸런스 좋은, 그리고 상대적으로 브룩스에서 최고로 소프트한 느낌의 그 느낌 때문에 얘가 조금 더 소프트한 느낌, 매그맥스가 딱 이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좀 더 탄탄하고 얘가 좀 더 소프트하고 이런 느낌이고요. 높이감으로 느껴지는 높이감은 이 네오비스타가 제가 설명드렸죠. 이 뒷굽이 깎여 있기 때문에 조금 편법으로 인해서 여기가 한 50mm가 됩니다. 얘네들의 기준은 여기로 해서 45mm 정도로 표기를 했지만 <laughs> 그러다 보니까 물리적으로 진짜 얘가 높긴 해요. 그리고 그 조금 말캉거리는 cushioning으로 인해서 더 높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으로 높게 느껴지는 건 글리세린 맥스, 그 다음 매그맥스. 매그맥스는 그렇게 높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46mm, 45mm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좀 참 묘한 신발이죠. 그리고 무게 제일 가볍고, 얘는 사실 거의 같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얘가 315g 정도고, 얘가 320g 정도고, 얘가 250에서 60 사이고, 그러버리니까. 해서 좀 다목적 훈련에는 네오비스타가 제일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얘는 둘 다 비슷하고 안정성은 높지만 무게감으로 인해서 고속주행 좀 애매하고, 자, 이 두 신발을 비교했을 때는 정말 좀 엄청 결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딱딱한 신발 좋아하고 한다면은 매그맥스, 좀 더 발구르는 재미를 원하는 사람들은 이 글리세린 맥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좀 냉정하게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얘를 뭐 제공받았다고 <laughs> 얘가 원탑이다 이렇게 하는 사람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저는 훈련적으로 이 매그맥스 잘 쓸 것 같습니다. 왜냐? 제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레이스 이후에 데미지가 꽤 쌓여있는 상태임에도 이 신발로 지금 이미 이미 어제도 10 달렸고 오늘도 10 달렸을 정도로 저는 문제없이 제 지금 리커버리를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잘 신을 것 같고요. 자, 지금 그래서 어쨌건 품절이잖아요 하실 거예요. 이 녀석 우선 내일 16일 온유어마크에 입고가 됩니다. 여성 사이즈, 남성 사이즈 다 입고가 되고요. 그리고 브룩스 공식으로는 재입고가 이번 달 말에서 다음 달 초 된다고 합니다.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제 리뷰로 인해서의 선택 좀 도움이 됐으면 좋았겠습니다. 이렇게 제공해주신 브룩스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저도 이제 브룩스의 신발의 매력을 좀 많이 느꼈기 때문에 또 브룩스의 새로운 신발들 한번 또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당장 내일 또 다른 러닝화 리뷰가 올라가는데요. 기다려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